와. 아이씨, 비 많이 오네. 비가 많이 오네요. 일단은 비가 오더라도 좌대를, 향어들, 잉어 향어 들어와서 산란하는 거 봐. 와, 어휴, 힘이 얼마나 되는지. 왜 잉어 향어가 들어와서 저러고 있는 거예요?
자, 그래도 왔으니까 한번 해봅니다. 비가 오기 전에 빨리 좌대를 설치하려고 열심히 움직이고 있습니다.
비 많이 오는데? 어이구, 많이 온다. 야야, 제대로 수중전인데 오늘. 도망가자. 일단 피신하고 비가 좀 그치면, 자, 자리를 좀 옮겨야겠습니다. 지금 했던 자리보다 약간 왼쪽으로 골초입으로 틀어서 하는 게 좋다고 우리 현지분께서 말씀하셔서 일단 카메라는 두고, 비가 엄청 오거든요 지금. 자리를 최대한 틀어놓고 다시 오겠습니다. 자, 비 오는데 다시 자리를 옮겼습니다. 아, 골로 들어가는 초입에, 아, 비 쫄딱 맞았네. 야, 잉어랑 향어랑 막 몰라, 붕어도 같이 있겠죠. 일단 좀 쉬고.
아이고, 힘드네, 힘들어. 아, 비가 와서 운치 있고 좋긴 한데 좀 비가 적당히 와주면 좋은데 이 너무 많이 오네, 비가.
자, 아, 이제 비가 조금 덜 오는 것 같아서 바로 채비 시작해 봅니다. 아, 오늘은 십일 척의 낚싯대를 사용합니다. 수심이 굉장히 낮고요. 대형 붕어가 많기 때문에 어, 짧은 척으로, 네, 원줄도 잘 가라앉혀야 되고, 그래서 물속으로 좀 들어와서 네, 시작합니다. 자, 오늘의 떡밥은 뭐 언제나 그렇듯 호사마 레시피. 네. 그리고 이따가 밤에는 어, 딸기 글루텐, 네, 살짝 한번 같이 써보겠습니다. 자, 이게 무엇이냐? 바로 바다 낚시용 뜰채입니다. <laughs> 자, 제가 오자 붕어를 노릴 때 사용하는 뜰채고요. 그리고 지름 삼십오 센티미터짜리 또 중층 뜰채, 요렇게 두 가지 뜰채를 사용하겠습니다. 큰 붕어들을 상대할 때는 어쩔 수 없습니다. 네, 필요합니다.
어, 큰일 났네. 와, 저기 안 그러다가 갑자기 저러네.
자, 오늘 여러가지 순환 시대입니다. 와, 갑자기 카메라 모니터가 안 나옵니다. 야, 찌를 촬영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인데요. 그래도 일단 열심히 해봅니다.
제발. 와, 완전히 마탱이 갔네.
자, 그런데 거기에다가 또 비가 내리기 시작하네요. 그래도 부지런한 사람이 붕어를 잡는다.
뭐야, 난.
안녕.
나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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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. 아, 붕어가 나오면 떡붕어 사십오, 토종도, 토종도 사십, 뭐 이렇게 막 어마어마한 붕어들이 나오는 곳인데 오자도 나옵니다. 예. 정말 어려운 곳이에요. 하루 나오면은 하루 안 나오고, 하루 나오면 하루 안 나오고, 수위 변화가 굉장히 심한 곳이고, 여러 가지로 고기를 잡기 굉장히 어려운, 네, 그런 포인트인데, 지금 이제 오늘 비가 온다는 소식을 듣고 어, 비가 올 때도 조황이 좋거든요. 특히 지금 시기에 비는, 어, 기온만 떨어지지 않으면 굉장히 좋은데 오늘 또 날씨가 밤에 기온이 떨어지지 않습니다. 그래서 큰 붕어를 한번 만나보고자 네, 이렇게 왔고요. 요 근처에 잉어랑 향어가 산란이 들어왔어요. 그래서 지금 잉어들이 막 산란을 하느라 난리인데, 어, 이때 이제 붕어들도 같이 들어오거든요. 네, 특히 큰 떡붕어들이 많이 들어오는데 지금 낮에는 잉어와 향어가 산란하는 것 같고 밤 시간을 한번 노려서 네, 어, 큰 떡붕어들이 들어오면, 어, 한번 떡붕어 큰 거, 네, 그리고 소종붕어도 큰 붕어 한번 만나보는 그런 낚시 해보겠습니다. 네, 수심도 뭐 육십, 칠십 밖에 안 나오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굉장히 어려운 곳입니다. 진짜로 현지 분들도 아, 붕어 잡기 힘들다 하는 곳이거든요. 자, 잉어, 향어가 산란이 들어오면서 낮에는 입질이 거의 없네요. 자, 그렇다면 또 이른 저녁을 먹어야겠죠. 아, 요즘 편의점에서 나오는 도시락이 어, 너무 잘 나옵니다. 네, 든든하고 맛있기도 하고, 네, 또 이렇게 맛있는 밥을 또 캠핑하면서 네, 먹어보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본격적인 어, 밤낚시 한번 시작해 봅니다. 자, 밤이 깊어가는데 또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. 아, 그렇지만 역시나 열심히 해야 되죠. 자, 오늘은 수심이 낮기 때문에 바닥에 두 바늘을 어, 완전 붙이는 낚시를 하고 찌가 올라오던 내려오던 둘 다 네, 챔질합니다. 와, 피아노 줄 소리.
우와, 따야, 뭔데 이렇게 힘을 쓰노. 와, 씨. 별로 크지도 않은데, 와. 와, 힘 봐라. 어휴, 씨. 와, 떡인데. 우와. 뭐 어디 걸린 거야? 배에 걸린 거예요? 그러니 이렇게 힘을 쓰지. 아, 참. 애기다, 애기. 야. 자, 너는 빨리 가라. 에휴, 작아가지고, 씨. 이야, 힘이 대단하네. 안 보인다.
야, 엄청난 힘을 가진 붕어를 만나고 또다시 비가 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제 좀 조용하네. 아까까지만 해도 잉어랑 향어랑, 와,
얘네 들어오면 붕어들 쪽도 못 쓰는데.
낮에 하고 빠지는 것 같아. 그럼 이제 밤에는 붕어 타임이지. 수위가 지금 조금씩 오르거든요. 아, 왜 또 이런 거.
붕어 들어가죠.
아,
그리고 이거는 저기 이따가 저녁 때 피곤할 때 한 모금, 한 모금씩만 잡숴.
아, 참. 감사합니다. 아유, 잘, 먹, 잘 먹을게요.
올 거예요.
시간대가 밤에 나온다 그러더라고요.
밤, 낮 낚시는 안 돼요.
자, 밤낚시를 기대했는데 와, 비가, 아, 제가 빗소리 들으면서 낚시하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. 진짜 이런 낚시 너무 좋아하는데 아우, 비가 너무 많이 오네요. 자, 수위는 조금씩 올라오고 있고, 아, 저 빗속에서 찌를 보면서 낚시하는 거 정말 좋아하는데 붕어가 아예 입질을 하지 않는 분위기입니다. 너무 많이 와요. 이럴 때는 자야죠. 네.
아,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일단 좀 쉬고 하, 다시 들어가겠습니다.
자, 새벽 두 시 비가 그쳤습니다. 그러면 또 달려가야겠죠? 자, 한 두세 시간 사이에 수위가 어, 한 이, 삼 센티미터 정도 불었네요. 근데 이러다가 또 수위가 다시 내려갑니다. 네, 어, 원래 이런 곳입니다. 네.
바로 옆에서 난리야.
자, 붕어와 잉어가 같이 들어와서 산란하는 것 같습니다. 네. 비가 오고 나서 수위가 오를 때, 비가 그치고 나서. 자, 아까는 없던 움직임이 나옵니다. 자, 비가 딱 그치고 나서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. 어, 제 확신에는 분명히 붕어가 들어왔다. 자, 이렇게 수심이 낮은 곳에 낚시를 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은 원줄을 가라앉혀 주는 거. 네. 생각보다 잘 안 가라앉습니다. 자, 오래 기다립니다.
아, 이거 붕어 들어온 것 같은데.
자, 꽤 오래 기다리죠.
와, 우와, 겁나 크다.
아, 카메라 메모리 카드 아웃. 아, 오늘 진짜 신기하네요. 모든 카메라가 이 순간에 다 에러가 납니다. 와, 미치겠습니다. 다시 급하게 또 새로운 카드를 끼워서.
우와, 미쳤다, 미쳤어. 우와. 와. 와. <laughs> 야, 이거 몇 센치인지 재봐야 되는데. 와, 씨. 오십은 안 될 것 같다. 오십은 안 될 것 같아. 야, 사십육. 와, 우와. 와, 빵이 좋으니까 오자가 다 보여. 와, 카드들이 다 왜 그러지?
진짜 신기하죠. 아, 그 순간에 딱 저거 하나 녹화됐습니다. 와. 자, 그렇게 난리법석을 치고 나서 다시 투척을 하는데 어, 입질이 몇 번씩 들어와요. 네, 분명히 붕어가 들어왔습니다. 근데 어, 한 십 분 정도 반짝 입질 들어오고 어, 그 이후로는 조용하더라고요. 아, 아침에 나오려나? 아, 너무 아름답죠? 자, 아직까지도 잉어가 산란하네요. 아, 이곳은 올림낚시 다대편성이 유리할 것 같습니다. 자, 제 인생에서 가장 큰 붕어입니다. <laughs> 와, 대박이죠. 아, 조금만 더 컸으면 오자인데, 그죠? 아.
자, 가서 오자 돼서 만나자. 와, 진짜 크다. 와.